아, 여기가 모르겠다. 여전히 차갑고요. 어, Adventure. This is adventure.
깃도가 없어. 깃도를 안 가져왔다고. 어, 올라가자고?
어, 완료. 텐션. 네? 아니요? 하실 거예요? 하실 거예요? 백업 해놓을게요. 잠깐만 텐션 올라갑니다. 텐션 하강. 죄송합니다. 뭐 belay 잘 보는데요 왜? 네?
여기다 킥을 하나 더 넣었네.
네, 백업 올라 내려올 때 가져오시네요. 안 가져오면 또 또 올라가게 하고.
거기 매달려.
아, 그러니까 빨리 내려요. 빨리 뭐해. 감사합니다.
어차피 여기서 또 한다는데.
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러시다면
펴세요.
회세.
그만하고 이제 끝. 어차피 공간도 없네 이제. 그럼 동굴 안에 가서 하시면 되겠네.
아, 궁금해서 뭐래요? 아, 밥 먹자고요? 식사 안 돼. 저 십이도 못 하겠던데, 탑으로도 못 하겠던데. 네, 못해 못해. 아, 안 껐다 이거.